자, 함평항에 방어 칠 킬로그램짜리가 왔어요. <laughs> 와, 크다.
이거 어디서 잡은 거야, 근데?
오이고. 이야.
이런 것도 나한테 시키면 쓰겠냐.
크네.
아,
<laughs>
형님 잘하니까. 잘하니까.
근데 나같이 할 줄 몰라 그러면 안 시키지.
에휴, 퍼먹고 싶으면 횟집 가서 먹어야지.
<laughs> 퍼먹고 싶으면 횟집 가서 먹어야 되지.
부에 먹으려고 하는 거지 뭐.
<laughs>
아, 이거라도 아니까. 그럼 전화도 안 오요. <laughs> 전화도 안 와.
그래, 이 새끼들 전화도 안 해.
이제 성수경 빼고 먹어야
저기들 나 빼고.
그래서 이미 술 먹고 있겠다고 빼버리지.
나 빼고 먹으면 저기들 좋을 날이야.
뭐 이거 뭐 해도 들 줄 아네.
이
이야.
칼 들고 있는데 막 때려버려.
큰일 날라고.
왔다 우리. 오랜만에 뵙습니다.
어따.
왔다.
크네 커. 이야.
이런 것이나 하라.
참, 너도 복도.
<laughs>
멀리
아, 죽은 줄 알았더니 안 죽었다.
응? 방어가 멀리
마지막 거시기더라니까.
음.
멀리 내려왔어 여기까지.
네.
세상에.
살아?
아직도 살았네.
농사 지는 거 먹고 살아.
농사에 친구가.
농사야 짓지.
어, 그래요?
안 지는 거 안 지는 거 빼놓고 다 지어.
가시네도 있고?
그거 농사만 못 지어.
아니야, 뭐, 이 새끼.
가시네 농사 진다는
어.
피해도 안 했다 이야. 진육 가고 싶은 거.
야, 손질 끝내주게 오네.
이 정도까지는 한단다.
아, 능숙 능란하게 하네. 아, 오.
아유.
네.
이거 갖고 왔어.
크다 커.
이거 갖고 왔어.
알아서 썰어야지 이제. 썰으면.
<laughs>
잡아줘?
처음 봤네 난 저건.
네, 방어입니다.
저거 맛있는 부위다.
방어.
눈독 들이지 말어. 오늘은 얼, 얼랭이가 침대로만 먹어 그냥. 괜히 그냥 그러지 말고.
얼랭이가 잡은 거냐?
어, 이거 원래 지금 잡고 있잖아 지금 못 오고 있어 지금.
오늘 가서 내가
얼랭이가 칼질만 하는 거지.
아니, 어, 어이, 칼, 이거 손 드는 사람이 대장이지.
아니야 이게.
낚시로 잡았어?
낚시로 잡지라. 그럼 손으로 잡을까? 이렇게.
바닷가 좋아서 알아갖고 가서 서 있으면은 이것들 와서 폴딱폴딱 뛰어.
아니, 낚싯대가 부러지겠는데.
아이고, 매 촌놈 쓰지.
비싼 놈 쓴다고요.
헤헤. 아이고, 정말. 해도 잘 뜨네.
잘 뜨네. 아주 진짜 기가 막히게 뜨네, 회를.
그 유튜브에 보-
음.
전문가야.
유튜브에 보니까 여기서 딱 네 조각 내고 뼈만 싹 나와버리더만 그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.
아따, 손논제가 오래되었는가.
뭐
에이씨.
전방 접은 지가 꽤 됐지.
다른 막
살았네.
산놈 갖고 왔지. 명만 따라.
아,
어머, 어머.
와, 딱 근데 세상에 어떻게 지 몸짓으로 이렇게 칼질을 해도 살아있네, 이게.
아니야, 지금 여기서 <laughs> 살았다고 흔들려 흔들어 지금. 꼬리를 흔들어 살았다.
어.
아,
저기 살아가고 있어 지금?
네. 아.
자, 죽으려고 깜짝깜짝해요.
<laughs>
우리 얼랭이나 댕겨 손질하지.
너도 참 잘 먹게 하려까.
난 처음 보네 저런 고기나.
음. 맛있어요, 방어라고.
이 고등어 쓸데기 쓸어서 먹으면 좋아.
아이고.
어, 때문에 날 알고.
오늘 소먹었어 여기서?
어머.
아, 요건, 요건 내, 요건 이제 같이 그치겠지. 잡으려고 했지.
음, 도마가 언제시야.
아.
도망 째까 그냥.
정신은 가보는가?
함평항에서
음.
이거는,
칠 킬로그램짜리 방어를
요건 이제, 아니, 내장 손질할게, 그냥.
음?
형님, 쓸개, 쓸개는 빼보시오.
회 뜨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노을이아름다운 함평항입니다.
쓸개는, 쓸개는 빼봐.
또 파란 게 쓸개야.
실개주 이거는 쓸개주 안 담아 먹냐?